안녕하세요, 삼흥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alternator는 캐터필라 씨 삼 점 삼 비 엔진에 들어가고 캐터필라 스키드롤러 이삼육, 이사이, 이육이, 이칠구, 이팔구에 장착이 되는 Mitsubishi사의 십이 볼트에 팔십 암페어짜리가 이거고요. 그리고 백 암페어짜리가 이겁니다. 확인해 주세요. 백 암페어, 그리고 팔십 암페어. 아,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릴 Starter는 어, 이천팔 년 신형 타입부터 들어가는 리펠 크레인에 장착되는 거고요. 이 Bosch사의 이십사 볼트의 육 킬로와트 씨비티 정품 Starter 모터입니다. Bosch입니다.